서연이 비녀 끝을 미란의 눈앞에 들이댄다. 미란의 한치의 흔들림 없는 눈동자, 숨조차 들키지 않으려는 얼굴.
민준아, 서연이 좀 데리고 가줄래? 요즘 내가 민감한 거 알잖아.
어, 알았어.
서연을 밖으로 내보내고 민준이 나가자 공포와 서러움이 밀려오는데
금방 돌아올게.
엄마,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훈이가 엄마 안아드릴게요.
아이를 안아줍니다.
지훈아, 우리 집에 너랑 같은 아이 본 적 있어?
집에는 지훈이만 있어요.
한편 차 안에서 몰카로 미란을 지켜보고 있다.
미란이 상태가 이상해.
내가 뭐라고 했어? 넌 듣지도 않고 아직도 내 마음속엔 그년이 있어서 의심하기 싫은 거지.
의심하기 싫어하는 거 아냐? 헛소리 말고 대충 칼국수나 사서 빨리 돌아가자. 강미란 눈이 정말 안 보이는지 확인해야겠어.
민준은 서연에게 작은 상자를 건네주며 음식에 넣으라고 지시하고 서연은 미소를 짓는다. 민준 일행의 인기척에 미란은 순간 표정을 굳히고 눈은 공허한 어둠을 가장한다.
미란아, 다녀왔어.
민준아, 벌써 왔어.
우리 미란이 배고플까봐 서둘렀지. 미란아, 눈은 여전히 아무것도 안 보이니?
응, 안 보여. 걱정하게 해서 미안해, 민준아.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은 내 아내인데. 당신을 돌보는 게 당연하지. 자, 칼국수 먹자.
민준아, 애가 보는데 너무 민망해. 혼자 할 수 있어.
미란아, 내가 도와줄게. 자, 빨리 먹어.
엄마, 그릇에.
지훈아, 왜 그래?
괜찮아. 서연이가 돌봐주고 있어. 빨리 먹어.
지훈아, 왜 말이 없어? 지훈아, 지훈아, 아. 민준아, 칼국수 엎질렀나? 이것도 제대로 못하네.
내가 어떻게 너를 탓하겠어?
그래도 칼국수가 아까워.
괜찮아. 미란아, 2개 샀거든. 지훈아, 엄마 좀 먹여줄래?
싫어요. 아까 엄마가 저를 지훈이가 아니라고 했어요? 집에 남동생이 있냐고 물어보시고.
민준은 뭔가 찔리는 게 있는지 손에 든 칼국수 그릇을 놓쳐버리고
왜 갑자기 애한테 그런 걸 물어봐?
그냥 택이 얘기했던 거야. 어릴 때 목에 점이 있었는데 커서도 있나 해서.
무슨 소리야? 지훈이한테 무슨 태기가 있어?
내가 어떻게 그걸 모를 수 있겠어, 엄마인데. 민준아, 좀 확인해 줄래?
아무것도 없어.
미란의 모성 본능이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었다.
이 아이는 내 아들이 아니야. 민준은 지훈이를 바꿔친 걸 아직 모른다는 얘긴데.
제대로 설명해봐.
약 먹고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거죠. 너무 예민해지신 거 아니에요.
빨리 집으로 가서 진짜 지훈이 단서를 찾아야겠어.
다음화에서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